주식회사 운화가 중앙대학교 부속병원과 공동연구개발 사업 제휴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국내 굴지의 병원으로 도약하는 중앙대병원과의 협력은 식물줄기세포 분야 연구에 새로운 지평을 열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식회사 운화는 지난 십육 일 오전 중앙대병원 중앙관 오 층 회의실에서 중앙대병원과 공동연구개발사업 제휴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세계 처음으로 식물의 형성층에서 식물줄기세포를 분리해 배양하는 데 성공한 국내 바이오 기업인 주식회사 운화는 이번 양해각서 체결을 계기로 의약품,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등의 분야에서 다양한 식물줄기세포 소재 발굴 및 개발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중앙대병원 연구중심병원 사업단은 식물줄기세포의 분리, 배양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주식회사 운화와의 상호협력을 통해 성공적인 연구중심병원으로서 도약을 위한 취지가 마련됐다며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운화의 도기권 회장은 이번 협약식을 통해 신약 개발과 의료계의 지원으로 전략적인 연구와 개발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육 년 동안 우리가 같이 연구하고 또 우리가 개발을 하면서 항상 아쉬웠던 것이 궁극적으로 우리가 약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많은 임상도 필요하고 또 의료계의 어떤 지원이 필요한데 또 그럴 때 필요할 때마다 우리가 간헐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받았는데 중앙대학 의대 또 중앙대학 병원과 이번에 제휴를 하면 앞으로 모든 업무를 이렇게 같이 전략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운화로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그 식물줄기세포를 빠른 시간 내에 제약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이렇게 될 것 같고, 또 오늘 이렇게 원장님과 병원 관계자들과 이렇게 협의한 내용대로 앞으로 그 신약 개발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그 개발까지도 어 전방위적으로 우리 식물줄기세포를 위한 그 연구 노력을 이렇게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공동연구개발사업 제휴 MOU 협약식이 체결되면서 양측 간의 협력이 본격적으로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굿뉴스티비 강지현입니다.